그 특별한 공간에 들어서니 어머 깜짝이야. 아쿠아리움이 따로 없네. 그런데 자세히 보니 이건 가재. 그것도 보통 가재가 아닌 것 같은데.
저는 그 국내에 없는 희귀한 가재들로 이색 재테크를 좀 하고 있어요.
이곳에 있는 가재들은 가재 중에서도 top of top을 자랑하는 희귀 가재.
새끼까지 포함해서 한 50마리 정도 되고 가재 종은 한 7종 정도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어요.
이곳에 있는 가재 중 가장 큰 크기를 자랑한다는 강렬한 카리스마의 블랙 가재.
마룬이라는 가재고요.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가재입니다. 호주나 이런 외국 국가에서는 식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.
그 옆엔 청초한 노란 빛을 자랑하는 가재도 있었는데요.
머레이라는 가재인데 이제 크기가 큰 게 아니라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세계에서 두 번째 큰 가재고, 블루크로우라고 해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키우고 계시는 애완 가재입니다. 제가 여기 있는 수조 전체를 통틀어서 제일 비싼 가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가재를 한번 보시죠.
영롱한 블루에 강렬한 레드 포인트가 매력적인 가재. 한눈에 봐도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데
한 마리에 한
과연 그 가격은?
250만 원에서 한 300만 원 정도 하는 가재입니다.
한 마리에 300만 원이요?
이 가재는 호주 보호종이에요. 들어올 수 있는 개체가 제한적입니다. 그래서 가격이 상당히 비싼 편이에요.
이곳에 있는 가재들의 몸값을 다 합치면 무려 1,000만 원이 넘는다고?
제가 이 가재를 판매하는 게 주업이 아니고요. 저는 이제 휠, 대형차용 휠을 판매를 하고 있어요. 이제 가재를 팔아서는 이제 월 한 100만 원 정도 수준으로 벌고 있습니다.
가재 사진을 찍는 주인공. 가재는 주로 카페나 개인 블로그에 판매글을 올려 1대1 분양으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. 가재는 잡식성이라 가리는 것 없이 잘 먹는다는데 오늘은 특별히 특식을 준비했대요. 자, 수조에 특식을 넣어주자. 바로 반응하는 가재. 어휴, 오늘 무슨 날인가? 고마워요. 특식의 정체는 귀뚜라미.
귀뚜라미는 훌륭한 단백질을 공급할 수 있는 공급지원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얼려놨다가 제공을 해줄 수가 있죠.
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다는데요.
가재는 장이 짧기 때문에 변비나 거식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자주 주지 않고 가끔만 특식으로 주고 있는 편입니다.
그리고 주의할 점이 또 하나 있답니다.
가재는 이런 이제 구조물이 있으면은 이런 구조물을 타고 기어 올라와요. 그렇기 때문에 가재를 키우는 수조는 대부분 다 이런 식으로 뚜껑을 꼭 해두셔야지 이제 탈출하지 않고 가재를 장기적으로 키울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